먼저 사고 영상 보시겠습니다. 블박차 일 차로로 가다가 일 차로에서 이 차로로 가다가 이 차로에서 다시 삼 차로로 가면서 오, 꽉, 허허. 처음부터 다시요. 일 차로 이 차로, 이 차로에서 삼 차로로 가는데 여기서 들어오는 차랑 꽉. 저 차는 어떻게 들어온 건가요? 아, 저기 저 가네요. 오른쪽으로 들어가더니, 아, 왜 여기서 왜 돌죠? 왜 돌죠? 여기서 왜 돌죠? 왜 돌지? 아, 이 차가 도는 이유가 뭔가요? 어디서 나왔나요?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요. 이 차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가요. 가더니 이렇게 돌아요. 음, 유, 유턴도 아닌데 왜 이렇게 하죠? 들어가다가 여기서 앞으로 기술을 돌려갖고 여기서 있더니 갑자기 나옵니다. 이 사고 상대편 보험사에서는 오십 대 오십 주장하고요. 블박차 보험사에서는 칠십 대 삼십을 주장합니다. 그러다 양쪽 보험사에서는 육십 대 사십으로 협의가 됐대요. 근데 블박차 운전자는 어, 제가 뭘 잘못했죠? 저거 저, 저 노예 진입 아닌가요? 정차 출발 아닌가 그랬더니 아니, 차 움직이고 있었잖아. 블박차가 못 봐서 그렇지 차 움직이고 있었어. 계속 움직이던 차이기 때문에 움직이던 차끼리는 아예 그때는 그러면서 육십 대 사십이래요. 블박차에 잘못이 있나요? 상대차가 요 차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도는 거죠. 그 요 차는 요, 요거만 보는 거예요. 요 차. 검은 차만 보고, 그리고 요 검은 차 지나가면 나 딱 출발해야지 라고 맘먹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다가 블박차 이렇게 들어오는데 블박차 그러면서 블박차 들어오는 거 이게 동시 변경인가요? 상대차는 지금 동시 변경이다. 이 차로 들어오고 나는 옆에서 들어오고 동시 변경. 저는 이번 사고 이 차에 백 퍼센트이고 싶습니다. 그런데 백 평으로 안 볼 가능성도 있어요. 블박차에게 한 십 내지 이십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럼 뭘까요? 블박차가 차로 변경할 때요. 차로 변경 미리 좀 했더라면 여기서 이 차로 들어가고 여기서 바짝 앞차랑 이렇게 하지 말고 조금, 조금 더 여유 있게 검은 차 보내주고 검은 차 보내주고 좀 더 여유 있는 상태에서 들어갔더라면, 그리고 이 차로에서도 지금 여기서 들어가잖아요. 여기서 들어가지 말고, 즉 차로 변경할 때 좀 여유 있게 한 칸, 한 칸에서 좀 여유 있게 들어갔으면은 이 차가 이 검은 차 보내주고 어 보니까 또 안 되오네 볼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.
그래서 블박차에도 십 내지 이십 퍼센트는 어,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보는 관점에 따라서요. 과감한 판사는 백 대 영. 그렇지 않고 블박차가 차로 변경, 차로 변경은요, 항상 여유 있게 해야 돼요. 앞에 있는 차량도, 즉, 이 차량도 여유, 요, 요, 요 차량도 여유 있게 좀 미리 들어가서야 되고요. 그리고 또 지나가는 차 보내고서도 좀 여유 있게 들어가야 돼요. 왜냐하면 지나가는 차가 갑자기 또 멈추는 수 있어요. 이렇게 가는데 옆에 누가 톡 들어오면 멈출 수 있어요. 그래서 지나간 차도 멀리 보내, 어느 정도 여유 있게 보내주고 그랬더라면 요 차가 블박차를 좀 미리 들어와 있는 걸 발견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습니다. 육십 대 사십은 전혀 아닌 것으로 보여지죠. 예, 먼 나라 얘기로 들립니다. 이거는요, 육십 대 사십은 응하지 마세요. 우리 보험사 보고 상대측 백 퍼센트라고 싸우라고 그러세요. 그렇게 싸우다가 보는 관점에 따라서 블박차한테 이십 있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육십 대 사십은 아닙니다.